아, 날씨도 덥고 축제가 그립다.
여기서 축제하는데.
여기서?
여기서 큰 축제가 열려요.
Drinking out the bottle, not thinking about tomorrow. Don't worry, that's a motto. So we keep moving along.
합덕제는 우리 조상들의 수리농경의 지혜가 담겨있는 중요한 문화유산으로 2017년에는 인류의 발전과 식량 증산에 기여한 상징성을 인정받아 국제관계배수위원회로부터 세계관계시설물 유산으로 등재되는 등 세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2022년 제5회 합덕제 연호문화축제는 7월 15일 저녁 8시 야간 경관조명 점등을 시작으로 7월 30일까지 매주 주말 행사로 진행되는데요. 올해는 코로나19 거리두기 해제로 대면 행사를 준비하면서 야간 공연, 전시, 연지 카누 탐험, 깡통열차 운행, 물놀이장 운영, 먹거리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관광객 맞이 준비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진행될 연지 카누 탐험은 가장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특히 올해 처음 도입될 깡통 열차는 더운 날씨에 넓은 연꽃단지를 돌아보는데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또한 수리민속박물관 내에서 진행될 연꽃 관련 음식 만들기 체험도 꼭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올해도 관광객 편의 제공을 위해 자전거, 양산, 휠체어, 무료 대여와 몽골 텐트를 이용해 관광객 쉼터 그늘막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오늘 연차 쓰고 연꽃 보러 왔는데 너무 예쁘네요. 다음 주에도 합덕제 축제한다고 하는데 또 오려고요.
합덕제는 코로나19 이후 달라진 일상에서 여행자가 안전하고 안심하며 여행을 지속할 수 있도록 올해 한국관광공사에서 안심관광지로 선정되었는데요. 조상들의 지혜와 삶을 엿볼 수 있는 축제를 통해 힐링도 하고 올 여름 더위를 이길 에너지도 충전하고 가세요.
당진시에서 청년 창업 공간에 입주할 청년 창업가 기업을 모집합니다. 입주 기업은 1년 동안 사무 공간을 지원받고 활동비와 홍보 제작 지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당진 청년타운 나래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 격리 관련 재정지원 개편 내용을 알려드립니다. 7월 11일 기준으로 확진된 코로나19 환자는 재택치료 시 치료 비용을 환자 본인이 부담하고 고액에 먹는 치료제와 입원 진료비는 정부 지원이 유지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당진시 보건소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진 시립도서관에서 무인도서 예약 대출 서비스를 시범 운영합니다. 대출은 당진 시립도서관 홈페이지에서 무인도서 예약을 하고 문자 확인 후 3일 이내에 수령하면 되는데요. 도서 예약 신청으로 간편한 도서 대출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삼선산 수목원 야외 물놀이장이 7월 12일 개장했습니다. 3년 만에 개장하는 이번 물놀이장은 8월 14일까지 운영될 예정인데요. 삼선산 수목원에서 시원한 여름을 보내보세요. 7월 16일 개막을 시작으로 제5회 합덕제 연호문화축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주 주말에 다양한 공연과 문화행사, 전시체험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아름다운 연꽃을 감상하며 당진을 대표하는 즐거운 축제를 즐겨보세요.